안녕하십니까, 국빵이. 오랜만이다. 와. 자, 오늘 며칠 만에 지금 달리기를 하는데 요즘 빠져있는 게 사실 지금 정적인 운동에, 운동에 너무 빠져 있어가지고 매일 헬스 하랴 러닝 하랴 하면은 두 개 다 하면은, 원래 두 개가 기본이긴 하지만은 두 개 다 하면은 힘들더라고요. 시간도 안 나고 또 자영업자 아닙니까? 열심히 또 돈도 벌어야 되고, 그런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나태했죠. 또 달리기가. 이 나태함을 물리치려고 나왔습니다. 와, 여전히 좋습니다. 달리는 것만큼 좋은 게 없죠. 자, 그리고 며칠 전에 제 사이즈가 품절이었는데 알타메사 오백. 자, 이렇게 지금 보려나? 자, 용도는 트레일 러닝하고요. 말 그대로 네, 자, 알타메사가 오백 있고 삼백 있죠. 가격도 조금 차이가 나고, 어, 올드 트레일 영상 보시면은, 신발 소개하는 영상 보시면은 다 아시겠지만은, 어, 삼백은 뭐 삼백만큼의, 오백은 오백만큼의 약간 좀 이제 고체중 러너들한테 추천한다고 써져 있어서 뭐 비코 트라브코도 궁금하기도 했고 얘도 참 궁금했는데 드디어 구매해가지고 오늘 테스트하러 한번 나왔습니다. 오늘 천천히 한번 뛰어보면서 원당산까지 한번 쭉 한번 훑어보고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신발이 의외로 엄청 가벼워요. 기대 이상으로 가볍습니다.
사실 좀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전혀 안 무겁네요. 일단 트레일 러닝을 하고 있는 게 최근에 구매했던 거는 이제 노말의 토미르 이 점 영 제가 리뷰했었고, 어, 트랙, 트레일에서도 사용해보고 로드에서 사용해봤지만 뭐 좋았습니다. 좋았고, 그 전에 신던 거는 제주 트레일과 함께 했던, 그래도 어느 정도 마일리지가 좀 쌓였던 뉴발란스 모어 트레일 브이 쓰리, 그거를 꽤 오래 신었었는데 걔는 되게 그냥 말랑말랑하다 하면은 역시 얘나 뭐 토미랑 비교하기 좀 그렇지만 얘는 좀 약간, 약간 단단한? 단단하다는 게 맞겠네요. 단단하고 가벼움? 어. 그리고 신었더니 이게 폼이 되게 커가지고 키 높이가 돼요. 잘 있었어? 와, 이게 뭔 일일까? 뭔 비둘기 이렇게 많대. 지나갈 때 숨을 안 쉬어야 되겠네. 와, 비둘기 치킨, 아니 비둘기 튀김 이런 거 하면 난리 나겠는데 여기 업자들 와고 다. 다른 나라에서는 비둘기 먹는 거 아시죠? 아, 저도 어렸을 때 비둘기 먹었어요. 꿩이랑.
지금 날씨가 너무 습해가지고 몇 도인지 가늠이 안 되네. 햇빛이 갑자기 들어버리네. 아, 가림막은 확실히 좋네. 역시 너무 탔다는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요 가림막 모자 하나 샀습니다. 아, 아. 아니 원래 목표는 십 킬로미터였는데 와, 완전 이거 햇빛이랑 죽겠습니다. 아, 오늘 일단 로드는 지금 몇 킬로야? 삼 킬로미터 했네요. 삼 킬로미터 했는데 돌아가면은 한 로드 한 육 킬로미터로 마무리하고, 자, 트레일로 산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그냥 너무 힘들어서 말도 안 나와, 말도 안 나와. 물을 챙겼어야 되는데 요즘에도 이런 날씨, 지금 현재 시간이 열 시인데 이런 날씨에도 만약에 달리기를 하시겠다 그런 싶으신 분은 꼭, 꼭 물을 챙기세요. 지금 현재 온도가 자, 이십칠 도네요. 이십칠 도고 일단 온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굉장히 습해요. 굉장히. 와, 날 걷게 만들어버리네 완전히. 하여튼 그렇다 이겁니다. 일단 원당산에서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. 아, 그대로 쉬지 않고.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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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당산. 오케이, 원당산 Let's go.
이게 왜 신발이 딱 저기 계단을 밟자마자 왜 비싼 줄 알았어. 알았어. 로드에서는 솔직히 잘 못, 못 느꼈거든요. 이 굴곡진 데를 발바닥으로 꾹 누르는 순간, 야, 이게 돈값 하네. 역시 뭐냐면은 푹신해. 근데 돌아오는 것도 빠르고 푹신하고 끝, 푹신하고 끝. 약간 좀 게임으로 치면 리턴이 좀 빠르다 할까? 그런 느낌? 완전히? 아, 왜 트레일 러닝 화인지 알았어요. 똑같이 토미르한테는 이렇게 못 느꼈거든요, 이 정도로. 아, 이거 완전 제대로 쌈뽕하고 갑니다 오늘. 아, 이게 산 정상인데 차들이 엄청나네. 여기 한, 한 다섯, 여섯 바퀴 돌아야지 아마 키로수 채우고 갈 것 같아요, 제 생각인데. 일단 시작해보고 끝을 내야지 남자가. 네, 원당산 정상 오면 이렇게 화장실도 있습니다. 휴지도 있고요. 혹시 가시다가 응가 마려우신 분들 아시죠? 그 고충을 누구보다 잘 알기에. 와, 봅시다. 역시 산으로 와야지. 아, 좀 살 것 같네. 여름엔 산이지.
와, 저 원당산으로 내려오니까 이렇게 수원 주택단지. 야, 언젠간 여기 살아야 되는데 <laughs> 열심히 살아야 되겠죠, 여기 살려면은. 야, 아, 진짜 이쁘다. 집들이 완전 이쁘네요, 다들. 자, 이렇게 보면은 주택으로 이사 가고 싶고 아파트 사신데 막 그러지만은 주택을 살아본 결과 아파트가 최고 좋습니다. 층간소음 빼면은 아파트가 짱이에요. 주택 살면은 관리할 게 너무 많아요. 마무리하겠습니다. 아, 저 얼굴이 난리가 났습니다. 와.